옹진군이 약국이 없는 섬에 약국 운영 비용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현장에서 황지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옹진군이 약국이 없는 섬 지역의 원활한 의약품 공급을 위해 내년부터 민간 약국 운영 비용을 지원합니다. 옹진군 주민들이 기본적인 상비약 구입에도 어려움을 겪자 민간 약국 유치를 위한 지원 방안이 대두됐는데요. 옹진군이 약국이 없는 면별 한 개소에 한해 약국 운영자에게 약국 임차료와 주거 임차료 각각 팔십 퍼센트씩을 지원하는 조례를 마련한 겁니다. 옹진군은 연평면과 대청면, 백령면 등 일곱 개 면 스물세 개의 유인도로 이뤄져 있는데요. 약국은 육지와 가까운 영흥면에만 세 곳 있고 나머지 여섯 개 면에는 약국이 없는 실정입니다. 섬 주민들은 약을 사기 위해 여객선을 타고 육지로 원정을 나와야 하는 등 불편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순간순간 애들이 열이 날 때, 또 어른들이 머리가 아플 때, 또 소화가 안 돼서 급체했을 때, 그럴 때 이제 약이 필요한데 보건소가 이십사 시간 상주하지 않기 때문에 그 불편 사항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막 열이 나고 그러면은 갑자기 여행을 취소하고 가는 경우도 많고.
옹진군은 민간약국 지원 조례 마련을 통해 주민들이 안전 상비 의약품의 구매에 불편함이 없도록 민간약국 유치에 힘쓸 계획입니다. 옹진군이 전국 최초로 약국이 없는 도서 지역의 민간약국 유치라는 결실을 거둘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일간경기티비 황지연입니다.